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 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버지니아의 루시 디 테메즈 글입니다. 며칠 전에 나비 한 마리가 우리 집 테라스에 앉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나비가 움직이지 않아서 죽은 줄 알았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나비를 집어서 어린 딸들에게 보여주었고 우리는 나비의 예쁜 날개와 더듬이를 보며 감탄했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나비의 손을 대지 못하도록 높은 곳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후에 보니 나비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남편은 지난 며칠 동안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나비가 얼었을 수도 있으니 햇볕이 드는 자리에 옮겨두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몇 분 후에 나비는 날개짓을 했습니다. 나비가 살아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의 교제에서 멀리 떨어져 나갈 때 이와 비슷한 일이 우리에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기적으로 기도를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지 않게 됩니다. 우리 영혼이 얼기 시작하면 우리는 더 이상 그리스도의 생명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빛과 진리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영적인 힘은 되살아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섬길 수가 있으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여러분이 얼마나 붙어 얼어붙어 있든지, 얼마나 여러분들이 많이 얼었든지 간에 상관없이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든지 녹일 수가 있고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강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우리 하나님, 하나님 가까이에 우리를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 믿음의 공동체로부터 성도들의 관심을 분산시키는 것들을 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